질러 질러 가자 고! 난다요. 자세 이렇게 해야 돼. 전투적인 자세로 잡고 잡다 잡고 잡고 이렇게 해야 된다고 서든네.
그렇게 하면
다 필이야.
몰라. 38이야 38.
다 필이야.
라운드 하기.
반샷.
이거 진짜 일단 29대 26 이겼다.
공포.
아 나이스 나이스. 몸빵 나이스.
나 자기 칼찍 반샷.
정말 크리야 정말 크리야 정말 크리야. 내가
1.5
앵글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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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시간 앵글타 됐네.
아
2층 2층. 아
어딘지 모르나?
바닥 둘이었어.
바닥 둘이야. 바닥 2.5 1.5 1.5 얘
나이스.
피가 있나봐.
오 나이스. 아 위포 얘 위포이다. 100% 위포.
<laughs> 왜 나가?
와 P2P. 아 알았는데.
어디?
아, 나 뭐해?
오 나이스.
와, 뭐야.
날라차기로 그냥 죽여버리기. 같이 보는 중. 죽여 질러요? 아씨.
에이 가자 또 그냥.
시작. 가자. 하나 둘 고.
나 B로 간다.
스나필 스나필.
B 들어가자. B 들어가자.
사 방금 빼, 방금 빼.
일급폭 민다. 하나.
머리 한번 본다. 머리 한번 본다. 스나 머리 한번 본다. A 둘 A 둘 A 하나, A 하나 더 있어.
나 B 간다, B 간다, B 간다.
깨끗 하나의 앞창이었다. 중통 몰라 근데 우리 B 빼야 나이스.
나왔다.
1문이었어.
없는데 얘네?
머리 먼저.
야 설대인가 몰라.
머리폭. 오 나이스.
머리폭 너무 늦어요 형님.
숏 오른쪽 있다. 숏 오른쪽. 얘 라스트 숏인. 아, 닌자 닌자 닌자. 온다 온다. 이쪽으로. 나이스.
이야르.
3mm 빼는. 오 나이스.
잘못 갔다.
숏인. 오 나이스. 아이고. 오. 끝. 다섯짜리. 아니 무슨 나이스.
어 나이스다. 어 그렇지 빨라. 롱포.
이게
쇼스나 있다. 쇼스나에
나 갔다 올게.
사포 머리 내 쇼시야?
오 나이스. 오. 예.
어딘지 몰라.
어? 정면 클.
잠깐만.
왼벽 왼벽 왼벽. 뭐야? 돌진. 나이스.
잠깐만.
와 뭐야.
나이스.
축구반샷 축구반샷 축구반샷.
아, 씨. 오 나이스. 둘 다 필. 나이스. 예피. 나이스.
3mm 다운. 뭐야, 아니네?
뭐 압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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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압록.
뭐야, 이거?
이거 A부터 열어야 될 것 같은데 그냥?
이거 나랑 나이스.
있었다.
들어갈게 그냥.
메르바필! 아 메르바필! 아우!
해보자.
에 슈.
해볼래요?
저 먹었어.
있었다.
나이스 나이스 나이스. 이거 따.
달방 몰라.
따자.
쇼딘,
쇼딘 하나에.
다시 안 돼?
1문은 안 보였어. 1문은 안 보였어.
어딨냐?
아, 와리의 삐꾸대기 아니야 이거? 어? 아 까비.
다시 안 됐어. 아야 뭐야 이거 지른다. 앞에 앞에 깨끼라 바로 앞에. 야, 다 질렀어 다 질렀어. 여기 내 앞에. 어디야? 물방은 된 것 같습니다. 작전상.
Exaggerated, that's what you assume. The story's over now, I must conclude. I am conflicted, watching where I step still, hanging in the balance, not the life I want to live. I want to take it all, standing tall, fear outweighed the person you are.